지난주에 이어서 사사기 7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사사기 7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372쪽 사사기 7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은 제가, 2절은 여러분이, 3절은 함께 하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만 10,000명이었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가 어떻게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별명을 얻게 되었는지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알과 싸워 이긴 자, 바알의 제단을 허문 자, 그 사람의 이름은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기드온 하게 되면 기드온의 300용사에 대해서 누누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만, 기드온의 300용사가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전쟁은 우리의 전쟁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과 우리가 하는 전쟁의 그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7장 2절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드온 사람들과 함께 전쟁이 붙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 땅을 말을 하게 되면 오늘날의 그 암몬 지역, 구약성서 안에 그 암몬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 아래쪽 동쪽이 되겠는데요. 이곳에 암몬이라고 하는 이곳에 이스라엘 사람들과 미디안 사람들이 함께 전쟁을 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미디안은 오늘날의 사우디아라비아, 시나이 반도와 가장 밀접한 곳 바로 미디안 광야에 살고 있는 미디안 족속들이 쳐들어와서 이제 가나안 땅을 쳐들어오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고 있을 그때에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하롯샘 곁에 진을 치게 되었습니다. 곧 결투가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얘야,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여기에 10,000명이 모여 있는데 미디안 백성들, 미디안 군사에 비하면 턱도 없이 적은 숫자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룹바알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 많은 사람이 미디안 사람과 전쟁을 해서 이기게 되면 너희들이 이겼다고 말할 것이 아니냐. 그러니 내가 너에게 말을 할 테니 잘 들어봐라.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서 돌아가라고 하여라. 두려워 떠는 자, 전쟁터에 나가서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 두렵고 떨리고 무서운 것이 전쟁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룹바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가서 네가 이야기하기를 두려워 떠는 사람이 있다면 길르앗 산을 떠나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시오. 이렇게 해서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이 10,000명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이 10,000명을 가지고 미디안을 이길 수 있단 말인가? 그 또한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미디안의 군사들은 워낙 많은 수였기 때문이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기드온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4절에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그 3만 명 중에서 2만 명이 돌아가고 1만 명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의의 부대인 1만 명을 가지고 전쟁을 치르게 하는 것이 이게 맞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수가 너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 가운데서 돌려보내야 될 사람이 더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한 방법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5절에 그 1만 명을 데리고 요단강 물가로 내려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1만 명이 요단강가에서 물을 마시게 합니다. 5절을 보시게 되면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따로 세우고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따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지금 말하면 냇가에 들어가서 퍼서 손으로다가 이렇게 마시는 사람, 이런 사람을 구별을 하고 무릎을 꿇고서 물을 마시는 사람을 정확하게 구별을 해 놓으라는 것입니다. 6절에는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들은 다 무릎을 꿇고 마시게 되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마신 모든 군사들은 다 돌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우리는 전쟁을 하게 될 때 많은 수가 당연히 이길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전쟁은 수에 있지 않다는 것을 여룹바알, 즉 기드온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많고 적고는 우리의 기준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기준에 의하면 많고 적은 것이 크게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보기에는 미디안 군대는 수만 명이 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다 돌려보내라. 이 많은 사람들이 전쟁을 치르게 되면 너희의 힘으로 미디안 군대를 몰아냈다 말하지 않겠느냐.
곧 하나님의 전쟁은 또 내게 주어지는 승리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많은 수에 있지 않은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승패는 내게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한 이 사람의 수가 상당히 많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전쟁을 어떻게 치르실까요? 12절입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여기에 7장 1절과 12절은 조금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7장 1절에서는 미디안 진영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12절에서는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사람들, 즉 말하면 연합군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전쟁 어떻게 행하시는지 한번 보실까요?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았다고 그랬습니다. 낙타도 많고 그 사람들의 수를 보니 메뚜기와 같이 어마어마한 수가 진을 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전쟁은 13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르게 되었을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꿈을 꾸었는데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서 한 장막에 이르러서 이걸 치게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말한 우리 말하면 커다란 눈덩이만한 그러한 한 떡덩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크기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하여튼간에 떡덩어리 크게 들어와가지고 미디안 진영으로 들어와서 장막을 쳐서 무너뜨리는 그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장막은 쓰러지고 이 꿈을 자기의 친구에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가 이야기하기를 그 혹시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 아니야? 하나님이 미디안과 우리 모든 진영을 기드온 손에 넘겨주시는 거 아니야? 벌써 이 마음적으로 불리한 상황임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마음으로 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제 그 꿈에 말이야, 보리떡 한 덩어리가 들어와서 우리 진영을 무너뜨리는 거 아니야? 이 소문은 삽시간에 퍼지기 시작을 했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것들은 늦게 퍼지지만 부정적인 것들은 아주 쉽게 쉽게 퍼지기 때문이죠. 기드온이 그 진영을 정탐하러 왔다가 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15절에 그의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이었군요. 이미 저 사람들의 마음에 지고자 하는 마음을 먼저 꿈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군요. 기드온의 마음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16절입니다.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아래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이것은 당대의 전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보통 창과 칼을 쓰는 것이 맞지만 여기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게 하고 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추게 하는 이런 전쟁의 특이한 방식은 오직 이곳에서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300명을 데리고 그의 진영에 가까이 갔을 때 18절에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부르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시니라. 공동번역 성경에는 여호와 만세, 기드온 만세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야훼 만세, 기드온 만세, 이것을 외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나팔을 불면서 소리를 지르고 항아리를 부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항아리 안에 들었던 횃불을 들고 외치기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 만세! 기드온 만세! 그걸 계속 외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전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전쟁이라고 하면 창을 던지는 것이 전쟁이요, 적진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전쟁이요, 활을 적진을 향해서 쏘는 것이, 이것이 전쟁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쟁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한 전쟁이었습니다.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부수는 그 소리, 그리고 항아리 속에 들어있던 횃불을 들고 기드온 만세, 여호와 만세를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전쟁과 하나님의 전쟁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싸우는 전쟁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악한 마귀와의 전쟁입니다. 어찌 보면 세상과의 전쟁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방식이 아닌 영적인 방식을 통해서 이 세상과의 싸움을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손이 아닌, 우리의 힘이 아닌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대적함으로 인해서 그들과 싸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독특한 전쟁 21절을 보시겠습니다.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이스라엘 군대는 나팔을 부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항아리를 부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왼손에 횃불을 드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여호와 만세, 기드온 만세 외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 어떤 전쟁도 이런 전쟁은 없었지만 적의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다고 21절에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 22절을 보시게 되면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즉 저희끼리 칼로 치게 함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고 여호와 만세, 기드온 만세를 외칠 때 그 사람들이 도망을 가고요. 나팔을 불 때에 자기 친구끼리, 즉 저희 군사들끼리 칼로 서로 치게 함으로 서로 도망가고 있는 이 모습을 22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전쟁을 원하시는가? 기드온의 300 용사, 이 사람들이 하는 전쟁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외치는 것이요, 불을 드는 것이요, 항아리를 깨는 것 외에, 그리고 나팔을 부는 것 외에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모두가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도망가는 것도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저희들끼리 칼로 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것이고, 도망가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면 되는가? 추격하는 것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23절 후반을 보시게 되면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도망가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가장 나약한 모습, 등을 돌리고 돌리고 도망가는 저 사람들을 추격하는 것이 이 300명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기드온은 다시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게 하고 도망가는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 처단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25절을 보시게 되면 두 방백, 즉 추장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미디안의 추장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바위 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포도주 틀에서 죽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나팔 부는 것, 항아리를 깨는 것, 횃불을 드는 것, 그리고 소리치는 것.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앞에 이 영적인 전쟁은 늘 있습니다. 악한 영들과의 전쟁, 세속과의 전쟁, 시간과의 전쟁, 죄악과의 전쟁, 이런 다양한 불신과의 전쟁, 이런 전쟁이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주님께서 일을 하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그 전쟁을 치르는 것 외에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와 싸우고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그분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오늘 사사기 7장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우리가 세상과 싸워 이길 것 같지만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싸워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가 죄악과 싸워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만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죄악과 싸워 이기십니다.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 내가 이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 이기게 하십니다. 세속과의 싸움에서 내가 싸워 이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속과 싸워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칼과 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왜냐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이스라엘에게 승리로 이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승리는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